자, 이 영상부터는 또 맵 스킨이 바뀝니다. 이 맵 스킨은 예전에 달의 그림자 제가 썼었죠. 그리고 그걸 판매하시는 BJ분이 이제 천사성신님이었죠. 똑같은 분이 만드신 거예요. 두 번째 맵 스킨이고, 이거는 이제 그 20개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한 개로도 살 수 있는 그런 맵 스킨입니다. 이게 그 팬클럽이라고 하나? 하여튼 그거 별풍 하나라도 쏘면은 팬클럽이 되죠. 그분들한테 모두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셔서 생방 때 받으시면 되고요. 일단 아프리카TV 가셔서 천사성신 검색하시고, 그리고 여기 글 들어가서 자세한 건 여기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뭐 열혈? 열혈은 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그거 달면은 뭐 이거 닉네임인가? 이런 거 바꿔준다고 하시네요. 하여튼 구매하시면 되고요. 아, 영상을 하나 찍어놓긴 했는데 이거를 홍보 영상으로 좀 사용하긴 그래서 새로 하나 찍습니다. 하여튼 시작합니다. 우와, 이거 바닥 조금 뜯어보고 싶다. 장판처럼 생겼어. 장판이라고 안 하나? 그 뭐라고 하죠? 그냥 땅바닥? 장판 아니야? 뜯어보고 싶게 생겼네. 여하튼 학원가를 버리고 나왔으니까 내가 먹어야지. Nice CM. <clears throat> 아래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? 대글인 줄 알았더니만 쓸데없는 것만.
도차포.
조금 적당히 털고 나갈라 그랬는데 이게 안 되겠네요. 야, 권총 끝까지 안 주는데?
1미.
나랑 밀당한다. 오, 나이스. 마지막 층에 주는 거 봐, 이거. 밀당이잖아. 근데 아머는 또 안 나왔네. 말해야 주는 거야? 나이스. 한 명 컷. 근데 어딘지 모르겠고, 일단 5층 가봅시다. 뭐야, 1층이네. 여기 있다. 엥? 형 뭐야? 왜 이렇게 약해?
해서 반사.
1kill밖에 안 했어. 물론 맵스킨 홍보 영상이지만은 쟤는 왜 둘이 같이 나가냐? 혈압이 급상승하네? 일단 아머 찾았어요. 나이스. 어디서 쓰는 거야? 일자인가? 아닌가? 여긴데? 보이루. 야, 왜 애들이 같이 나가냐고, 불안불안하게. 최후 1인 됐네요? 완전 날로 먹는데? 얘네 일자 아니야. 완전 날로 먹었다. <clears throat> 우와, 형. 엥? 뚝배기 안 되나? 안 되네. 야, 뚝배기! 뚝배기 제발! 쌀국수 뚝배기 제발! 아, 뚝배기! 위에서 아래 내려다 봤잖아. 위에서 아래 내려다 봤잖아. 봐준 거지. 맞죠? 일단 내가 어디 어디 안 다녀왔지? 상가 한 번도 안 들어갔네. 일자도 안 갔나? 그래도 그거는 뭐 초반 영상에 있으니까. 하여튼 <laughs> 맵스킨 홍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지만 녹화 종료.